어, 제이 세션에서는 어, 변기용 교수님과 어, 박지훈 원장님이 발표를 해주셨는데요. 어, 변 교수님께서는 주로 이제 아, Next Normal 시대의 아, 고등교육의 변화, 체제의 변화, 그리고 어, 가능성에 대해서 어, 말씀을 해주셨고요. 어, 박지훈 원장님께서는 어, 그 온라인 교육에 대한 구체적인 어, 사례를 발표를 해주셨습니다. 특히 어, 만족도와 중요도 이 조사 결과를 발표를 해주셨는데 어, 교수자와 학습자가 서로 다르게 어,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게 굉장히 좀 충격적이었습니다. 오늘 어, 제이 세션의 그 토론은 어, 세 분이 참석을 어, 하게 되는데요. 어, 첫 번째로 어, 성균관대학교 교육학과의 배상훈 교수님 어, 참석을 해주셨고요. 그리고 어, 대학혁신본부장인 어, 정재원 교수님 어, 참석을 어, 해주셨습니다. 아, 그리고 어, 그 교육의 교수자뿐만 아니라 어, 그 학습자도 이렇게 참석을 했습니다. 교, 어, 고려대 교육학과 문예린 학생 이렇게 에, 참석을 했습니다. 아, 그러면 어, 어, 첫 번째 그 토론자인 어, 배상훈 어, 교수님께서 먼저 어, 그 토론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 방금 소개받은 성균관대 교육학과 배상훈입니다. 어, 전공은 교육행정정책하고요. 최근에 주로 연구하는 분야는 뭐 학생 성공, 대학 혁신 이런 거 연구합니다. 어, 영광입니다. 이렇게 그 고려대학교 위대한 대학이죠. 그리고 진짜 찬란한 민족의 대학이라고 볼 수 있는 것 같고요. 어, 부러운 대학이죠. 변 교수님 발표하신 그 가능성 모든 부분에 대해서 <clears throat> 다 동의하고 대안에도 동의하고요. 어, 다른 대학에서 온 만큼 몇 가지 질문을 좀 드리는 걸로 하려고 합니다. 질문의 핵심은 진짜 궁금한데요. 진짜 궁금해요. 여기 또 오피니언 리더들이 많이 계신 것 같아서 고려대 꿈이 뭔가 좀 궁금합니다. 진짜로. 저는 아이러니하겠지만 뭐 에듀테크 이런 얘기가 막 나올수록 더 중요한 건 가치라고 생각합니다. 뭐 잘 가르치는 거 좋을 것 같고 뭐 혁신 좋을 것 같은데 도대체 그거를 끌어가는 북극성, 나침반, 가치가 뭔가. 아까 변 교수님 아주 자연스럽게 스카이란 표현을 쓰시던데 그 뭐 성적순인가요? 만약 성적순으로 스카이란 말을 내뱉는다면 그렇게 뭐 자랑스럽지는 않죠. 만약에 그것이 사회에 기여하는 정도라고 얘기한다면 뭐 저는 박수 치겠습니다. 또 뭐 인류에 공헌하는 정도라고 얘기한다면 박수 치겠습니다. 수능 점수라면 그래 알아서 해라 이렇게 <laughs> 얘기할 것 같습니다.
어, 예컨대 저는 곰곰이 내일 그런 말씀도 드릴 기회가 있을 것 같은데 곰곰이 생각해 볼 때 우리 대학을 옥죄는 근본적인 old paradigm들이 몇 개 있거든요. 학생들은 학점의 굴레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대학은 시, 교수님들은 시수의 굴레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교무처장 계신지 모르겠는데 대학은 학사 뭐 학기제 벗어나지 못하는데 그거 개혁하지 않고서는 아까 변 교수님 transformation 얘기했는데 제가 어떤 강의 가서 The Great Transformation의 시대다. 그 여쭤보고 싶은 게 이 고대가 그런 transformation을 리드할 역량, 꿈? 꿈이 있는지 좀 궁금해요. 이 제가 굉장히 그 위대한 대학으로 실제로 그렇게 생각하고 또 스스로 칭하기를 민족의 대학이라고 칭하는 걸 듣고 있는데, 또 하나는 그러니까 내부적으로 그런 혁신, 예컨대 저도 이제 성대도 비전 이공삼공을 하기 때문에 또 제가 포스트 코로나 뭐 대학 혁신 이런 거 연구하라고 해서 하는데, 이를테면 스탠포드 대학 같은 데는 Open Loop University라는 걸 생각을 하던데 왜 학생들이 꼭 십팔 세, 십구 세 대학에 들어와서 쉼 없이 사 년을 공부하고 졸업하는 linear한 학사 관리를 해야 되느냐. 일 년 공부하고 다른 생각이 되면 loop out 해가지고 티벳 가서 성찰 좀 하고 유엔 가서 인턴 하다가 다시 loop in 하고 길게 길게 보고 앞으로 이게 평생학습 시대일 텐데 이런 과감한 건 할 수 없을까. 뭐 또 엠아이티 D-Lab을 쳐다보니까 제가 우리 총장님께, 제가 이제 학생처장을 하고 있어서 총장님께 그 친구들도 문제 해결을 학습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그 친구들하고 우리하고 차이는 어, 우리 애들은 서울시를 어떻게 잘 만들까 이런 프로젝트 많이 하던데 엠아이티 애들은 뭐 세계를 구하려고 <laughs> 덤벼드는 거예요. 저는 고대가 그런 꿈이 있나 궁금하고요. 어, 다음은 공유에 대해서 그 변 교수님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저는 국가적 차원에서 큰 재앙이 있다면 지역 소멸이라고 봅니다. 지역 소멸의 가장 큰 이슈는 local 대학들이 망하기 시작하는 건데요. 어, local 대학이 망하기 시작하면 고려대학교 대학원 안 될걸요? 비전이 없으니까요. 다 이렇게 얽히고 얽혀 있는데 제가 만약 고려대학교의 opinion leader 같으면 이 많은 resource를 첫 번째는 고대 학생들을 위해 쓰겠지만 이게 민족의 대학이고 국가의 대학이면 지방에 있는 학생들, 그들도 우리의 자녀고 taxpayer고 또 교육학의 중요한 원칙이요. 들쭉날쭉의 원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수능 점수 한 점수로 모든 사람의 능력을 평가할 수 없거든요. 지방에 있는 학생들 나름대로의 꿈, 특기 적성, 들쭉날쭉합니다. 그런 아이들까지 볼 여력이 있으신가 궁금해요, 솔직히.
자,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당연히 일 순위는 우리 사랑스러운 고대 학생들, <clears throat> 제가 하는 표현으로 하면 성공시키는 거고요. 고대 학생들 학생 성공시켜야 될 것 같은데, 그 다음은 고대가 이 안암골에 그냥 이렇게 있는 그저 그러한 one of them 대학. 제가 가만히 요새 대학들을 보니까 소시민화 돼가지고 교수님들도 마찬가지고요. 자기 프로젝트 돈 받고 대학원생들 가르치고 하면 땡이지, 우리 고대가 과연 대학 혁신의 전범을 보여주고, 고대가 못하면 딴 대학 못합니다. 리소스가 뭐 예산이나 모든 면에서 저희보다도 월등한데, 또 민족의 기상도 있다고 스스로 말씀하시는데 고대가 못하면 딴 대학 못할 것 같아요. 그런 생각을 과연 하고 있는지가 궁금합니다. 네, 이상입니다.
예, 그 배상훈 교수님께서 굉장히 좀 무거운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과연 고려대학교가 정말 무엇을 추구를 하고 있는 것인지, 고민을 하고 있는 것인지에 대해서 아, 근본적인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변기용 교수님께서 간략하게 좀 대답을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나중에 이제 배 교수님이 발표를 하게 되면 저도 이런 유형의 질문을 던져서 어, 나중에 이제 좀 보복을 하기로 하고요. 어, 중요한 질문이자 어려운 질문입니다. 근데 저는 이 그러니까 교육학과 학과장을 할 때 어, 그때 염재호 총장께서 개척하는 지성 뭐 이런 것들을 들고 나오셨죠. 근데 지금은 그때는 제가 이제 학과장이었기 때문에 아는데 솔직히 말해서 우리 고대 구성원들이 지금 우리 정 총장님, 정, 정진택 총장님 어, 하에서 추구하는 비전이 뭔지 교수들과 학생들이 얼마나 아는지에 대해서는 좀 의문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뭐 개척하는 지성 뭐 이것도 여전히 좋다고 생각하는데 어, 하버드 대학의 루이스 대학 루이스 교수라는 사람이 이제 뭐 이 Without a Soul, Excellence Without Soul 뭐 이런 그 책을 썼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K Korea University Student with a Soul 해서 소울이 뭐냐 하면 그냥 공부하는 것이 아니라 무엇을 위해서 왜 공부하는지를 아는 사람. 우리 고대에서 옛날 경영학과에서 김예슬인지 이예슬 학생인지 이렇게 대자보를 써붙이면서 나는 이 경쟁이 싫어서 이렇게 남을 뛰어넘어야 하는 이 현실이 싫어서 오늘 고대 경영학과를 자퇴한다 이렇게 대자보를 써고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무엇을 위해 공부하는지를 아는 사람, 이게 최소한 제가 생각하는 이 고대 개척하는 지성의 비전이자, 또 제가 하나 느끼는 것들은 뭐냐면 만드는 과정과 결과가 매우 중요하다. 아까 이제 어, 성대 가서도 이제 그 성대의 비전은 뭐냐, 학생 성공이라고 할 텐데 그게 얼마나 어, 구성원들과 학생들한테 많이 어, 이렇게 그 뿌리 내렸는가. 이걸 위해서 어떤 어, 비전이든지 구성원들이 공유하고 공감대를 형성하는 방식으로 그 만드는 과정과 결과를 존중할 수 있는 어, 이런 방식, 어, 두 가지가 제가 생각하는 고려대 비전 가치라는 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세 번째는 아까 이제 공유 교육과정과 관련해서 이제 말씀해 주셨는데, 제가 요번에 이제 면담을 하는 과정에서 소규모 대학 공유 교육과정 필요하냐? 그랬더니 아, 아직까지는 우리가 뭐 저런 저런 이유로 못하는데 고대 같은 데 좀 선도해 줘야 되겠다 이런 말씀을 하는데, 고대가 노블리스 오블리제에서 선도하는 대학, 아낌없이 나누어지는 대학, 배워서 남주는 대학, 이런 것들이 최소한 어, 제가 생각하는 우리 고대, 우리 고대 공동체에서 이렇게 공유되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그런 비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대답 감사합니다. 아, 이어서 어, 정재원 대학혁신본부 본부장님께서 토론을 진행해 주시겠습니다.
어, 이제 배 교수님께서 뭐 질문하신 것도 있으시고 또 변 교수님께서 답변 좀 주신 것도 있는데요. 뭐 그 고대가 지향해야 되는 방향, 어, 사실 뭐 그렇게 다른 대학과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제 그거를 어떻게 표현하느냐, 뭐 성대 같은 경우에는 그거를 이제 학생 성공, student success라는 그 terminology 쓰시는 것 같고요. 뭐 어떻게 보면은 모든 대학들이 다 결국 그거를 향해서 가야 되는 거고요. 어, 학생 성공, 뭐 창의적 인재 양성, 창의적 융합 인재 양성, 결국 그런 거를 통해서 또 좋은 연구 결과를 내야 되고, 그런 또 연구 결과들이 결국 사회에 공헌되는, 그게 결국 대학의 역할이기 때문에 그게 뭐 큰 범위 내에서 어느 대학이라고 해서 크게 다르지 않을 이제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당연히 이제 그거를 실현하는 방법에 있어서는 이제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다른 것 같고요. 그다음에 또 아까 제가 방금 잠시 또 언급해 주신 것 중에 하나가 이제 그 스탠포드 Open Loop University 뭐 그런 이야기를 해주셨고, 이제 좀 자-, 설명을 드리면 이제 하도 그 아까 전에 저기 저 변기용 교수님 말씀하셨지만 이제 그 직업들이 계속 바뀌기 때문에 이제 계속 계속 그 새로운 교육을 받아야 되는 일들이 발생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사 년제 대학을 쭉 다니는 그런 교육 과정이 필요한 게 아니라 이제 중간 중간 중간에 와서 뭐 이제 흔히들 말하는 micro degree, nano degree, 뭐 모듈형 뭐 인증제, 이제 이런 것들을 교육하는 시대가 열릴 것이다. 이제 그래서 이제 스탠포드 홈페이지에 가보면 이천이십오 년에 그런 걸 해볼까라는 이제 그런 페이지들이 있습니다. 참고로 이제 있고요. 이제 그걸 보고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요.
참 좋은 아이디어고 특히나 이제 코로나 시대 이후에는 아마도 이제 그런 게 상당히 활성화되지 않을까 기대가 됩니다. 근데 이제 실질적으로 실천하려고 그러면은 상당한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어, 성대는 뭐 또 다른 어떤 재정적 환경이 있겠지만 이제 고대 같은 경우에는 그 등록금 회계가 굉장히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고요. 어, 다시 말해서 이제 그 정원에 의해서 등록금이 굉장히 큰 포션을 차지하게 됩니다. 이제 근데 만약에 어, 정원을 하게 된다면 교육부에 의해서 제재를 받고 있는 거고요. 그러니까 제재가 아니라 그 뭐죠? 딱 그 정원을 이제 받고 있는 거고 사년제를 운영을 해야 되는 건데 어, 이게 그 그런 뭐 인증제라는 게 도대체 정원에 어떻게 컨트롤을 받을 건지, 뭐 교육부에서 뭐 정원을 대학의 정원을 전부 다 풀겠다, 뭐 예를 들어서 뭐 그렇지 않은 이상 어, 참 아이디어는 좋지만 그 그거를 실행하기에는 참 어려운 문제들이 굉장히 여러 가지가 어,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저도 참 그런 방향으로 나가면 참 좋겠는데 어, 그거를 하기 위해서는 또 많은 그 선결돼야 되는 과제들이 굉장히 많겠구나 라는 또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또 변기용 교수님도 아까 언급을 하셨고 저기 그 어, 박지훈 교수님도 언급을 하셨는데 이제 마음, 마음에 탁 와닿는 게 그 단어가 움직이는 교수, 강의의 질을 위해서는 교수님의 선의가 필요하다. 이제 그런 말씀을 주셨어요. 근데 이제 어, 어, 교수님의 선의가 필요한 거긴 하지만 어떻게 보면은 어, 교수님이 선의를 보일 수 있는 환경을 학교가 제공하고 있는지, 예, 뭐 예를 들자면 어, 교수님 에스씨아이 논문은 이백 점인데 학생 지도는 십오 점입니다. 예를 들어서 어, 그런 환경에서 과연 교수님들한테 아, 교육을 잘해 주십시오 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지. 이제 좀 안타까운 건 예를 들어서 저기 저도 열역학을 가르치고 있는데요. 기계공학과 교수여서요. 어, 이제 학생 수가 많아서 어, 세 분반이 열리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사실은 저번 학기에 이제 열역학을 했었는데요. 어, 이제 코로나고 이렇게 해서 이게 굳이 세 분반으로 할 필요가 있겠냐. 뭐 한 분반 정도로 해도 다 된다 라고 이렇게 제안을 했는데 그냥 세 분반을 열렸어요. 그냥. 예. 그러니까 이제 그게 그냥 뭐 시스템이 그렇게 움직이지가 않는 거죠. 이제 만약에 그 학교가 어떤 이런 그 교수님들이 그런 일이 있었을 때 이제 다 온라인으로 강의를 하니까 어 당연히 그렇게 해서 효율적으로 운영을 하고, 그 다음에 학교에서 이제 그렇게 학생 수가 많은 경우에는 그 수업에 한해서는 조교를 여러 명 지원을 해드려서 어 학생들을 뭐 이제 잘 도와줄 수 있게 해주고, 이제 이런 시스템이 만약 잘 운영이 됐다면 아마도 아 그러면은 그 수업은 그냥 어차피 온라인으로 하는 거니까 한 분의 교수님이 하시고 어, 조교를 열 명 지원합시다 뭐 이렇게 했을 텐데, 결국 시스템이 안 좋았던 거죠. 그러니까 그냥 예전 시스템 그냥 그대로 가버리는 그런 겁니다. 이, 그게 과연 그러면 교수님들의 잘못일까? 예. 교수님들이 바뀌어야 됩니다. 교수님들이 움직이지 않으면 안 됩니다라고 하지만 사실 어떻게 보면 교수님이 아니라 학교인 것 같은 느낌도 들어요. 예. 그게 또 어떻게 보면 이제 학교보다 더 큰 단위의 어떤 거인 것 같은 느낌도 들고요. 그래서 이게 꼭 교수님한테만 책임을 전가할 거 절대 아닌 것 같고요. 다 같이 고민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그 전진해 나가야 되는 문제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시간이 많이 지나서 다음 토론자로 이렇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문예린 학생 어, 부탁합니다.
아, 어, 네, 저는 그 고려대학교 교육학과 사 학년에 재학 중인 문예린이라고 합니다. 어, 우선 오늘 발표해 주신 변기용 교수님이나 박지훈 원장님의 발표 내용은 정말 학생의 입장에서도 유의미하게 생각해 볼 부분이 많았다고 생각을 했어요. 특히 변기용 교수님의 발표 내용 중에서 저, 제가 가장 와닿았던 부분은 이제 공간이라는 제약이 없어짐에 따라서 융복합적인 강의가 진행이 될 수 있다고 하시면서 외국의 강의도 같이 언급을 해주셨는데, 저는 이것이 정말 실현된다면 학생들의 입장에서도 더 나은 배움으로 나아갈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박지훈 원장님의 말씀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학생으로서 막연하게 느끼고 있던 것을 조금 더 명료화하여서 제시해 주셨던 점을 통해서 굉장히 공감할 수 있었던 부분이 많았고요. 제가 오늘 짤막하게 준비한 내용 역시도 박지훈 원장님께서 해주신 내용과 유사한데, 저는 박지훈 원장님께서 조금 더 명료화해서 제시해 주셨다면 그거에 대한 실제적인 저와 제 주변 학생들의 의견, 그리고 저희 교육학과 교수님들의 의견을 조금 담아봤습니다. 우선 학생들의 의견 같은 경우에는 박지훈 원장님께서 말씀해 주신 부분과 많이 겹치는 부분이 있어서 제가 생각하기에 조금 더 짚고 넘어갔으면 하는 부분은 우선 첫 번째 시간이나 공간 같은 경우 역시, 경우가 아까 변기용 교수님께서 말씀해 주셨던 대학이라는 공간에 대해서 생각해 봐야 한다는 점과 연결이 되는 것 같아요. 오히려 공간이라는 제약이 없어지니까 이동 시간이나 아니면 공간적 제약이 사라짐에 따라서 학생들이 더욱 쾌적하게 수업을 듣고 집중할 수 있었다는 의견이 제 예상보다 많았어요. 어, 그리고 뭐 두 번째, 세 번째 강의 같은 경우에 뭐 녹화된 영상을 스스로 반복해서 학습하거나 아니면 자신의 속도에 맞게 배속을 해서 수업을 들음으로써 효과가 높다는 점 역시도 굉장히 저명한 사실이라고 생각합니다. 말씀해주신 것처럼 부정적인 영향 역시도 꽤 많았는데요. 어, 인프라나 평가 같은 경우에는 교수님이나 원장님께서 말씀해 주신 내용과 굉장히 유사하고 학습 같은 경우에서 조금 더 짚고 넘어갈 부분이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박지훈 원장님 같은 경우에 그 교수자와 학생이 느끼는 교수자의 역량에서 차이가 조금 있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저는 그것에 대한 어떤 일부분이 이 의견에 제시되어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대표적인 예시로는 녹화 강의를 제공하는 교수님들 같은 경우에는 대면 강의가 아니기 때문에 자신의 수업에 대해서 학생들과 직접적인 소통이 불가한 상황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기존의 강의에 비해서 강의 진도가 너무 빨라진다던가 혹은 강의 내용이 너무 방대해진다는 것에 대해서 문제의식을 가지고 있는 학생들이 꽤 있었어요. 또한 온라인이라는 장소 또는 매체가 학생과 교사 사이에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자신이 교수님에게 직접 질문을 할 수 있는 기회에 있어서 한계가 있다고 응답한 학생들도 있었고, 어, 무엇보다도 외국어 강의와 같이 교수와 학생 간의 직접적인 상호작용이 중요하게 여겨지는 강의 같은 경우에서는 학습 효과가 현저히 떨어진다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다음은 저희 고려대학교 교육학과 교수님 아홉 분을 대상으로 제가 비대면 강의에 대한 조사를 진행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요. 어, 조사 결과 만, 교수님들 대부분이 굉장히 높은 만족도를 보이셨고 또 그리고 코로나가 종식되더라도 계속해서 온라인 강의를 유지하고 싶다는 의향을 보여주셨습니다. 하지만 그에 비해서 온라인 매체를 활용하는 역량에 있어서 조금 아쉬운 부분이 많이 있었는데요. 실제로 응답 같은 경우에도 온라인 매체를 활용하는 것에 어려움을 느낀다고 응답해 주신 분이 아홉 분 중에 일곱 분이나 되는 것만큼 이러한 역량적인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게 여겨져야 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온라인 수업에서 가장 문제가 되는 점이라고 생각하는 부분 역시도 아까 앞서 학생들의 의견과 동일하게 소통적인 부분이 가장 강조가 되었는데요. 학생들과의 양방향 소통에 제약이 있다는 점이 가장 큰 문제였고, 그 외에도 플랫폼을 활용하는 것에 대한 문제 또는 강의를 준비하는 것에 대한 시간적인 문제가 함께 언급이 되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제가 들을 수 있었던 학생들과 교수님들의 의견을 바탕으로 앞으로의 온라인 강의가 어떻게 나아가면 좋을지 제 개인적인 생각을 짧게 담아봤는데요. 우선 계속해서 말했던 것처럼 학생과 교수님들 사이의 소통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온라인이라는 매체가 있다 하더라도 기존의 강의와 유사한 정도의 소통이 이루어질 수 있다면 조금 더 나은 학습 효과를 기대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또한 자율성과 효율성 간의 괴리에 대해서 또 고민을 해봐야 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박지훈 원장님께서도 실제 발표에서 학생들의 자기주도 학습 능력에 대한 의문이나 우려를 많이 언급을 해주셨어요. 실제로 제가 수업할 수 있었던 학생들 역시도 자신의 학습에 대해서 자율성이 부여되니 학습을 더 잘 할 수 있었다라는 학생들도 있었지만, 그와 굉장히 유사한 비중으로 자기의 예상보다는 내가 자율성이 있었더니 오히려 학습 효과가 떨어지고 효율성이 낮아진다고 응답한 학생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학생들이 스스로 공부를 할 수 있는 자율성을 주는 상황에서도 학생들이 학습을 조금 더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 어떠한 관리 제도가 있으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고요. 세 번째로는 디지털 역량인데요. 아까 앞선 설문조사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교수님들 중에는 디지털이나 온라인 매체를 활용하는 것에 어려움을 느끼시는 분들이 존재했고, 학생 역시도 단순히 수동적으로 교수님들의 강의를 받아들이는 것에는 불편함을 느끼지 않았지만 제 응답 중에 보면은 자기가 직접 능동적으로 나서서 온라인 매체를 활용해서 팀 프로젝트를 진행하거나 하는 경우에는 많은 불편을 느끼는 경우가 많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학습 구성원들의 온라인 매체를 활용하는 역량을 함께 증진시킨다면 더욱 나은 학습의 질이 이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교수 방법인데요. 이 부분도 박지훈 원장님께서 많이 언급을 해주시긴 했지만 어, 저와 다른 학생들이 생각하기에는 지금 현재 우리가 진행되고 있는 온라인 강의의 교수 방법이 온라인 매체의 장점을 특, 많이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라기보다는 기존의 대면 강의에서 진행되던 교수 방법을 단순히 온라인 매체를 활용해서 온라인으로 옮겨놓는 것에 불과하다는 의견이 좀 있었습니다. 특히 그 대표적인 예시가 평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직까지도 온라인 상황에서 조금 더 공정하고 확실하게 평가를 할 수 있는 방법이 마련되지 않았다는 점이 가장 큰 문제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러한 교수 방법과 평가 방법을 조금 더 구체화할 수 있다면 더욱 좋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예, 대단합니다. 이게 직접 그 설문을 해서 그것을 결과를 분석을 해 주셨는데요. 제가 이제 박지훈 원장님께 간단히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이게 방금 그 문예린 학생이 그 조사한 결과하고 어, 교수학습개발원에서 조사한 결과가 어떤 부분이 유사하고 어떤 부분이 조금 차이가 있는지 간단하게만 좀 토의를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뭐 거의 대부분 일치할 정도로 어, 여기 연구가 참 잘 됐구나. 저희 연구와 이제 <laughs> 네, 저 굉장히 안도감을 느낄 수 있는 부분이었고요. 이제 전적으로 이제 동의하는데 저희가 생각하지 못했던 거는 이제 그 디지털 literacy 부분을 어떻게 좀 함양할 수 있을까. 그러니까 사실 어 저희가 몇 년 전만 해도 피피티 몰라도 교수생활 할 수 있었던 세대도 있- 있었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는 어, 영상을 편집하고 기본적인 어, 디지털 literacy는 정말 필수적으로 배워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교육이 좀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다만 이제 평가 방식에 있어서는 저희가 최근에 이제 락다운 브라우저라는 걸 도입을 해서 이제 수업 이제 평가할 때 최소한 어떤 그런 공정성을 마련할 수 있는 그런 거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하면 이제 브라우저를 더 이상 띄우지 못하게 하고 또 이제 워터마크를 부여해서 학생들이 이렇게 뭐 수업 내용을 유출하거나 이러지 못, 좀 귀찮게 하기 위한 방법들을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당장은 뭐 이렇게 완벽하게 이루어지지 않지만 어, 서서히 저희가 온라인 수업에 맞는 환경을 구축하려고 하고 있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곧 만족도가 좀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 제가 간단하게 하나 변기용 교수님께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요. 이 그 본 포럼이 어, 그 어, 유튜브를 통해서 이렇게 그 어, 제공되고 있습니다. 거, 거기서 나온 질문 중에 하나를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방금 어, 디지털 literacy 말씀을 하셨는데요. 어, 그 학생들에 비해서 교수님들이 조금 늦은 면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와 관련해서 이제 어, 고려대학교는 아니고요. 일부 대학에서 어, 학생의 주기적 역량경을, 어, 역량 진단 결과를 토대로 교육과정의 재설계나 개인별 맞춤형 코칭을 제공하듯이 이번에 이제 교원들에 대한 겁니다. 교원들에 대해서도 어, 강의 평가 외에 지수화된 역량 진단의 주기적 시행을 통해 아, 개인별 교육 어, 훈련 수요를 아, 파악하여 코칭 프로그램들을 제공하는 데가 있다라고 하는데 이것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 의견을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뭐 제가 대답할 건 아닌 것 같은데요. 뭐 우리 박지훈 저 원장님께서 사실은 이제 고민하셔야 될 것 같은데, 어, 저는 이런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박지훈 원장님이 아마 그런 이야기를 하실 거예요. 지표를 개발하고 교수가 뭐에 필요한가를 어, 파악을 해서 프로그램을 어떻게 개발하는가라는 것보다는 교수들이 어떻게 개발된 프로그램에 참여할 것인가라는 것들이 훨씬 더 중요한 이슈다. 특히 이제 고려대의 context에서는. 그래서 사실은 어, 교수들의 literacy라는 부분들은 제가 볼 때는 크게 걱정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족함을 느끼면 얼마든지 극복할 수 있을 텐데, 그런 것들, 아까 제가 움직이는 교수라고 했지만 이건 결국은 가치관과 태도의 문제고, 가치관과 태도의 문제는 빠른 시간 내에 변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너무 급속하게 빨리 변할 수 있을 거라고 착각을 하고 제도와 프로그램을 도입하는데, 그런 것보다는 보다 중장기적인 비전과 계획과 이론을 가지고 뚜벅뚜벅 걸어가는 어, 그런 것들. 그래서 움직이는 교수를 만드는 것이 핵심적인데, 그래서 제가 했던 것들 중에는 온라인을 통한 교수의 need에 맞는 어, accessible한 교육과정, 우리 에프엘씨와 같은 어, 그런 어, 교수 자발적 교수 공동체, 중장기적으로는 에이아이 assisted가 된 개별화된 교원 연수 프로그램, 이런 것들이 해답인데요. 그런 것들에 너무 지나치게 많은 것들을 의존하다가는 교수들한테 다가갈 수 있는 중요한 어, 수단과 아, 이런 동기들을 잃어버리게 된다. 이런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예, 현답인 것 같습니다. 어, 이번 제이 세션에서는 Next Normal 시대의 교육은 어떻게 변해와야 되는가에 대해서는 근본적인 질문에 대해서 어, 발표자 그리고 토론자 어, 모두 어, 잘 참여를 해서 좋은 성과를 얻은 것 같습니다. 예, 제이 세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